봄나라 책 8번째 책 가운데 그 삶의 완성 가운데 봄 106 우주관, 세계관, 인생관의 정립을 눈으로 보고 입으로 발음하고 귀로 듣습니다. 귀로 듣습니다. 봄 106 우주관, 세계관, 인생관의 정립. 우주란 우리의 내면에 깃든 무한한 공간성의 발로이고, 세계란 그 공간을 밝히는 광명이 시간을 운행하여 나타난 현상이고, 인생이란 우주의 본질과 세계의 현상에 눈을 뜨고 구경하는 삶을 살아 창조와 운행의 보람을 스스로 누리는 것이다. 사람이 우주만유의 주인으로 무한 공간의 광대무량함과 천변만화하는 영원한 세상인 천당극락을 수용하고 구경하고 누리기 위해 산다. 구경하는 삶이란 자기가 만든 무대 위에서 자기가 연기하고 자기가 관객이 되는 삶이다. 사람이 나타난 것은 우주공간과 세계의 다양한 현상을 구경하고 누리기 위해서다. 사람이 나타난 것은 창조와 운행의 모습을 각 감상하기 위해서다. 사람이 우주에 눈을 떠 자기와 세상을 구경하는 차원이 되어야 가슴에는 사랑이 깃들고 얼굴은 모나리자의 미소가 된다. 눈을 떠야 우주관, 세계관, 인생관이 한 생각을 넘지 않고 정립이 된다. 우주관, 세계관, 인생관의 정립을 한다는 것. 우주가 우리의 내면에 깃든 무한한 공간성의 발로이고, 세계란 그 공간을 밝히는 광명이 시간을 운행하며 나타난 현상이고, 인생이란 이 우주의 본질, 세계 현상을 눈을 뜨고 구경하는 삶을 살아 창조와 운행의 보람을 스스로 누리는 것이다라고 말을 하는 것인데 참 멋진 말이다 하는 것입니다. 인생은 참으로 창조, 운행의 보람을 누리기 위해서 구경합니다.